거룩한 벗들이여, 그대는 아는가? 한 사람이 밥을 먹는 모습만 보아도 그 사람의 품성과 마음 자세를 엿볼 수 있다는 것을. 사람은 말로 자신을 포장할 수 있고 옷으로 체면을 꾸밀 수도 있으나 한 끼 식사 앞에서는 본성의 껍질이 조용히 벗겨지느니라. 탐욕과 절제, 감사와 불평, 배려와 이기심이 모두 밥상 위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그대여, 식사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닦고 이 세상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수행의 순간이니라. 그러니 부처는 말하였노라. 밥상 앞에서 깨어있으라. 그대의 도가 바로 그곳에서 시험받는다. 먼저 식사 예절에 대하여 말해보자. 무릇 예라는 것은 겉모양이 아닌 마음의 바탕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밥상을 맞이하면 몸짓도 조용하고 말도 점잖아지나니 식사 전에 손을 씻고 음식을 대하기 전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는 것 또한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이요 타인을 향한 존중이니라. 거룩한 제자 사야도는 이르렀느니라. 밥 한 그릇에 우주가 들어있다. 쌀 한 톨에도 농부의 땀과 비자비, 햇살의 은혜와 바람의 노고가 스며 있다. 그러므로 감사함 없이 먹는 것은 자비 없이 삶을 삼키는 것과 같도다. 밥을 급하게 퍼넣는 자, 그 마음에는 허기보다도 욕망이 가득하니 그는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안에 쌓인 공허를 채우려 애쓰는 자요. 반대로 천천히 음미하고 입을 닫은 채 조용히 먹는 이는 자기 마음을 지켜보는 이며 음식에 담긴 인연을 되새기는 이니라. 이렇듯 식사는 그 사람의 영혼이 어떻게 길들여졌는지를 보여주니라. 고운 말도 밥 앞에서는 금세 사라지고 허울 좋은 겸손도 숟가락을 쥐는 손끝에서 들키게 된다. 한 어리석은 자가 있었느니라. 그는 사람들 앞에서는 늘 겸손하고 예의 바른 체하였으나 밥상만 펴지면 큰 소리로 음식을 주문하고 자신이 먼저 먹으려 하였고 누군가 음식을 천천히 집기라도 하면 눈빛부터 날카롭게 변하였느니라. 그 모습을 본 선승 운타는 이르렀도다. 그 자의 겉은 부드럽고 겸손하나 속은 탐욕과 분노로 이미 익어 있구나. 그렇다. 식사라는 짧은 순간에 그 사람의 인내심, 공감, 절제심, 그리고 배려가 모두 드러나는 것이다. 그대여.
음식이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함께 즐겨야 그 맛이 더욱 깊어지는 법이니라. 그러므로 부처는 말씀하셨느니라. 먹을 때 나눔이 없으면 그것은 음식이 아니라 탐욕의 상징일 뿐이다. 어떤 이는 좋아하는 음식만 잔뜩 집어가고 어떤 이는 나누기 위해 자신의 접시에 적게 담으며 뒤에 올 이들을 생각하나니 이 둘의 마음가짐은 하늘과 땅처럼 멀도다. 또한 밥 먹을 때 말이 많은 자는 자신의 존재를 부각시키려는 이며 말 대신 웃으며 음식을 건네는 자는 자비로운 이라. 예로부터 조용한 식사 자리에서 더 깊은 교감이 일어나고 말 없는 식사 중에도 눈빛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가 진정한 벗이라 하였느니라. 식사 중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자여, 그대는 지금 누구와 함께 있는가? 그대의 마음은 이 자리에도 없고 그 음식에도 깃들지 아니하도다. 마음이 이리저리 흩어진 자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없니라. 거룩한 벗들이여, 밥상은 단순한 식탁이 아니니라. 그것은 관계의 거울이며 인연의 무대이기도 하다. 어떤 이와 밥을 함께 먹어보면 그 사람이 평소 어떤 마음을 품고 사는지를 금세 알 수 있느니라. 음식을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은 고운 마음을 지닌 이요, 조용히 먹는 이에게는 깊은 생각이 깃들어 있고 끝까지 자리를 정리하고 남은 이를 배려하는 자는 참된 도의 길에 가까운 자니라. 하지만 거룩한 벗들이여, 이 세상에는 밥상을 욕심으로 채우는 자들도 많으니 그들은 먼저 먹고 많이 먹고 더 가져가려 하고 다 먹은 후에도 물 한 잔 들고 서지 않으며 심지어 누가 먹지 않았는지도 돌아보지 않는 이들이니라. 그댄 조심하여야 하니라. 밥상을 함께 나눴으되 마음은 끝끝내 나누지 못한 자들과 길을 함께 걷는 것은 수행자의 길에 독이 될 수 있음이니라. 예로부터 이르기를 한 끼를 같이 먹어보아야 그 사람을 안다 하였느니라. 거룩한 성인들은 벗을 사귀기 전에 함께 밥을 먹고 함께 걸으며 조용히 그의 숨결을 살펴보았노라. 한 제자가 물었느니라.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면 참된 벗을 분별할 수 있습니까? 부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그와 밥을 먹어보아라. 그가 먼저 남을 챙기고 천천히 먹고 남긴 것을 정리하며 일어나는 자라면 그 사람은 내 인생의 등불이 될 수 있다 하셨느니라. 그대는 사람을 말로만 보지 말고 밥상머리의 행동에서 그 사람을 보라. 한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아낀다면 내 그릇을 먼저 챙기고 내게 맞는 음식을 권하며 내 입이 다 물려 있을 때는 괜찮냐고 묻는 자니라. 그리하여 식사라는 것은 관계의 시험장이며 사람의 인성과 도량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울이니 부디 조심하고 깨어 있으라. 그리고 벗들이여, 음식은 수행의 도구이기도 하니라. 부처는 말하였노라. 몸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도를 위한 음식이 되어야 하느니라. 무엇을 먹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먹는지가 곧 그대의 도와 연결되는 것이다. 천천히 씻고 한 입 한 입에 마음을 실으며 감사와 자비로 음식과 하나 되면 그 자체가 수행이 되느니라. 허겁지겁 삼키는 음식은 욕망의 연장선이며 천천히 음미하는 음식은 자비의 표현이니라. 음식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세상의 모든 인연을 귀히 여긴다는 뜻이니라. 그러므로 수행자여, 밥을 허투루 먹지 말고 음식을 남기지 말며 그릇 하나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지어다. 또한 식사 후의 태도도 중요하니 배가 부르다고 눕는 자는 게으름에 덫에 빠지기 쉽고 식사 후 감사 인사 없이 자리를 뜨는 자는 마음에 늘 결핍을 안고 사는 자니라. 예로부터 선사들은 식사 후 그릇을 씻으며 이르렀느니라. 그릇은 마음이요, 씻는 행위는 번뇌를 닦는 것이다. 그러니 그대도 음식을 담았던 그릇을 정갈히 씻고 그 순간조차도 자신을 닦는 시간으로 삼을지어다. 거룩한 벗들이여, 마지막으로 이르노니 식사란 생명을 이어가는 일이며 또한 자비를 나누는 행위요 수행의 한 방법이니라. 그대가 먹는 방식은 그대가 사는 방식과 같도다. 그러니 정갈하게 먹고 조용히 먹고 남을 생각하며 먹으며 무엇보다도 음식 하나에도 감사를 품고 사는 삶을 살아가라. 그리하면 음식은 그대 안에 자비가 되고 식사는 도가 되고 밥상은 곧 도량이 될 것이니라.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한 끼부터 정성으로 대하라. 그 한 끼가 그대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그대의 생을 다듬을 것이니라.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들이여, 밥 한 끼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 그 안에 깨달음이 숨어 있느니라.
거룩한 벗들이여, 사람의 성품은 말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상 속에서 드러나는 법이니라. 그 중에서도 밥상은 그 사람의 마음이 비추어지는 맑은 거울이니 진실한 사람과 거짓된 사람, 겸손한 자와 교만한 자, 자비로운 이와 탐욕스러운 이는 한 끼 식사 안에서 그 차이를 숨길 수 없느니라. 어떤 이들은 음식을 차려준 사람에게 감사하지 않고 자신의 그릇만 가득 채우며 나누려 하지 않고 먼저 먹으려 하며 입으로는 예를 말하나 행동으로는 탐욕을 드러내느니라. 이와 같이 겉으론 공손하나 밥상 위에선 지배하려 드는 자는 결국 욕망을 이기지 못한 자이며 도량이 좁은 자니라. 거룩한 제자들이여, 밥상머리에서 겸손한 자는 세상의 모든 관계에서도 겸손할 것이요, 식사할 때 조용히 상대를 배려하는 자는 삶 전체에서도 남을 먼저 생각하리라. 이렇듯 작은 젓가락질 하나에도 그 사람의 인연이 담겨 있고 식사 후 자리 정리 하나에도 그 사람의 깊이가 드러나느니라. 또한 들으라. 공양이란 단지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삶을 존중하는 행위이며 인연을 감사하는 의식이니라. 부처께서도 매일 탁발을 하셨으되 항상 그 음식을 받기 전에 한 손으로 그릇을 들고 고요히 명상하셨느니라. 이 음식은 누구의 수고로 이루어졌는가? 내가 이 음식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나는 이 음식을 어디에 쓰려 하는가? 이 세 가지를 늘 마음에 새기며 음식을 드셨느니라. 그리하여 참된 수행자는 식사 전 감사하고 식사 중 마음을 다스리고 식사 후 청정하게 정리하나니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수행이며 하나의 도요, 그대의 삶을 맑게 하는 법이니라. 벗들이여, 또한 음식이란 그대의 탐욕을 시험하는 도구이기도 하다. 맛있는 음식 앞에서 조급해지고 남보다 더 많이 먹으려는 마음이 들며 자신의 몫을 챙기려는 마음이 불쑥 올라온다면 그 순간을 부끄러워 말고 스스로를 돌아볼 기회로 삼을지어다. 한 그릇의 음식은 그대의 업을 비추는 거울과 같으니 그 안에 담긴 무게를 알아야 하느니라. 음식이 어디에서 왔는가? 농부의 땅과 운반한 자의 수고와 요리한 이의 정성과 그대가 지금 살아있음이 겹겹이 쌓여 이루어진 공덕이니라. 그대가 아무리 혼자 밥을 먹고 있다 하더라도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아야 하느니라. 그대의 밥상 위에는 수많은 생명과 인연이 담겨 있나니 감사의 마음으로 먹고 끝까지 남기지 않고 정갈하게 비우는 것이 곧 도를 따르는 길이니라. 한 제자가 부처께 여쭈었느니라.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그토록 식사 예절을 강조하시나이까? 부처께서 이르시되 음식은 욕망과 연결되고 욕망은 곧 업이 근원이 되며 업은 고통을 낳나니 식사 하나 바로 하면 욕망을 이기고 업을 맑히며 생을 고요하게 다듬는 것이니라. 벗들이여, 음식을 다루는 법은 그대가 생명을 다루는 법이요, 그대가 관계를 맺는 방식이요, 그대가 자기를 돌보는 태도이기도 하니라. 또한 그대가 만일 아이들과 식사를 하게 된다면 밥상에서 먼저 존중을 가르치고 음식의 소중함을 알려주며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도록 하라. 그들이 크고 난 후 세상을 향해 감사하며 사람을 귀히 여기고 작은 음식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품게 되리라. 이렇듯 식사 예절은 단지 형식이 아니라 삶 전체를 꿰뚫는 마음가짐의 시작이요, 그대의 내면을 밝히는 작은 불빛이니라. 마지막으로 당부하노니 그대의 밥상은 도량이 되어야 하며 그대의 젓가락은 자비의 손이 되어야 하며 그대의 그릇은 감사를 담는 그릇이 되어야 하느니라. 음식을 통해 그대 자신을 이기고 음식을 통해 인연을 맺으며 음식을 통해 번뇌를 걷어내고 그리하여 매일 한 끼가 그대의 수행이 되고 한 끼가 그대의 깨달음이 되기를 바라노라. 벗들이여, 밥상은 말이 없는 도장이니라. 그곳에선 말이 아닌 몸짓이 법을 설하며 침묵 가운데 진실이 드러나고 수저 하나 드는 동작 안에 그대의 업이 담기느니라. 어떤 이는 먼저 반찬을 고르며 가장 좋은 것을 챙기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심지어 누가 더 많이 먹는지 눈치 보며 질투심을 품기도 하느니라. 이것은 곧 식욕을 통한 탐진치 발현이요, 식사를 삶의 연장 아닌 경쟁으로 삼은 어리석음이니라. 벗들이여, 한 그릇의 밥을 손에 들었을 때 그대는 이미 여러 생명의 희생과 보이지 않는 이들의 수고 위에 앉아 있나니 허투루 먹는 것이 곧 무지요 남기는 것이 곧 오만이며 탐욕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곧 불선한 업이니라. 이 세상에는 배고파서 굶는 자도 있고 버려진 음식 더미에서 살 길을 찾는 이들도 있느니라. 그러하니 그대는 밥 한 숟갈에 자비를 담고 반찬 하나에도 절제를 실천하며 식사 전체에 감사를 머금어야 하느니라. 또한 들으라. 밥상에서의 다툼은 집안의 불화를 낳고 식사 중에 무례는 인연을 끊으며 조금씩 쌓인 불만은 결국 가족을 멀어지게 하느니라. 그러니 식사 시간에는 말씨를 부드럽게 하고 상대를 다그치지 말며 잔소리를 덜고 기쁨을 더하라. 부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공양하실 때 항상 조용히 마음을 집중하시며 드셨느니라. 그 한 끼 식사가 곧 도를 닦는 기회이자 모든 제자가 마음을 되돌아보는 정진의 시간이 되었느니라. 벗들이여, 그대의 집에 손님이 오면 가장 좋은 그릇을 내고 가장 따뜻한 음식을 내며 웃는 얼굴로 대하느니라. 하지만 식구에게는 찬 음식을 내고 투정과 불평을 늘어놓지 않는가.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진정한 수행자는 낯선 이보다 가까운 이를 먼저 존중하고 평범한 날일수록 더 정성을 다하느니라. 그러하니 식사란 단지 먹는 행위가 아니라 인연을 다듬고 업을 정리하며 수행의 시간을 살아내는 법이니라. 또한 기억하라. 식사 속에는 침묵의 예술이 깃들어 있느니라. 떠들썩하게 먹는 이는 그 맛을 잊고 조용히 음미하는 이는 그 뜻을 깨닫느니라. 입을 조심하고 마음을 맑히고 시선은 따뜻하게 머물며 느린 젓가락질 속에 마음의 평화를 실천하라. 이것이 곧 밥상 위에서 하는 선이요 생활 속 깨달음의 시작이니라. 벗들이여, 밥을 짓는 이는 마음을 담고 상을 차리는 이는 사랑을 담으며 함께 앉는 이는 인연을 짓느니라. 그러하니 밥상은 도를 실천하는 제일의 장소요. 그대가 가장 먼저 정갈히 할 수행처가 되어야 하느니라. 그대의 마음이 산란할지라도 밥상 위에서만큼은 평정을 지니고 그대의 삶이 어지러울지라도 한 끼 식사 안에서는 맑음을 되찾도록 하라. 그러하니 그대여 밥상 앞에 앉았을 때 그 마음가짐이 곧 그대의 참된 모습이 드러나는 때이니라. 사람이 말로는 공손하다 하고 겉으로는 겸손하다 하나 그가 젓가락을 드는 모양을 보면 그의 인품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니 이는 마치 정수한 물이 투명한 그릇 속에 담기듯 숨길 수 없는 진심이기 때문이니라. 어떤 이는 밥이 나오기 무섭게 먼저 먹고 남이 먹을 틈을 주지 않으며 어떤 이는 가장 맛난 것을 먼저 챙겨가며 주변을 돌아보지 않느니라. 이는 탐욕의 씨앗이 이미 깊이 자라있음을 드러내는 징표요, 수행의 길이 멀었음을 알리는 것이니라. 또한 어떤 이는 밥상을 앞에 두고도 감사의 말 한마디 없으며 음식을 준비한 자의 수고를 하찮게 여기고 식사를 당연한 권리로 여기느니라. 이 얼마나 어리석고 교만한 마음인가. 부처는 일찍이 말씀하셨느니라. 한 그릇의 밥도 천 가지 인연을 지나 내 앞에 이르렀거늘 어찌 고마움을 잊겠는가. 음식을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마음 자세와도 같아서 겸손한 이는 먼저 남을 챙기고 공손한 이는 먹는 모습을 단정히 하며 깨어있는 이는 속도를 조절하여 함께 먹는 일을 배려하느니라. 이는 단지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연민과 자비의 실천이니라. 밥을 먹을 때 말이 많으면 그 마음이 산란하고 밥을 씹지 않고 삼키면 그 정신이 조급하니라. 그러하니 밥을 먹을 때는 조용히 천천히 마음을 다해 음식을 맞이하라. 밥 한 숟갈에도 우주의 법계가 담겨 있으며 채소 한 잎에도 무수한 생명과 수고가 담겨 있느니라. 옛 성현들이 이르길 밥 먹을 때는 그저 밥만 먹어야 한다 하였으니 이는 식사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요 나 자신과 대면하는 수행의 시간임을 깨달았기 때문이니라. 사람이 밥을 먹는 모양은 곧 그의 생을 살아가는 방식과 같고 음식을 나누는 태도는 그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와 같으니 그대가 진정으로 자비롭고 바른 삶을 살고자 한다면 먼저 밥을 먹는 태도부터 점검해야 하느니라.
밥상을 정리하는 모습에서도 본성이 드러나느니라. 어떤 이는 자신이 먹은 자리를 조용히 정리하고 그릇을 헹구며 다음 사람을 배려하고 떠나며, 또 어떤 이는 쓰레기를 남기고 자리를 떠나 타인에게 불편함을 남기느니라. 이는 그 사람의 일상과도 같으니 늘 남을 불편하게 하는 이는 어디서든 그러하고 남을 편안하게 하는 이는 언제나 그러하니라. 그대는 밥을 남기지 말라. 음식물 속에는 누군가의 노동과 시간, 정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느니라. 한 톨의 쌀도 함부로 버리지 말라. 이는 생명의 소중함을 아는 자의 자세이며 우주 만물에 대한 경외심, 이 있는 자의 태도이니라. 밥상에서 말이 많고 평가가 많은 이는 늘 부족함을 느끼는 자이며, 밥상에서 감사와 침묵이 있는 이는 충만한 자이니 감사는 채움이요 불평은 결핍이니라. 그러하니 그대여 밥을 먹을 때마다 수행하라. 나의 탐욕을 내려놓고 나의 조급함을 바라보고 나의 교만함을 마주하라. 그리고 그 밥상에서 깨어나 세상을 향한 자비심을 다시 일으키라. 그대여 밥을 먹을 때는 눈앞의 음식만을 바라보지 말고 그 음식을 얻기까지의 인연을 생각하라. 밥 한 톨은 하늘과 땅의 기운을 받아 자라고 농부의 땀방울로 수확되어 수많은 손을 거쳐 그대의 앞에 놓이게 되었느니라. 이를 모르고 함부로 대하면 먹는 이 또한 무지의 길에 빠지게 되는 것이니라. 밥상은 세상의 축소판과 같아서 그대가 그 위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대의 삶 또한 그렇게 흘러가느니라. 조심스럽게 음식을 덜어먹는 이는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이요, 먼저 덜고 많이 가져가는 이는 욕심을 놓지 못한 이이니라. 이는 단순한 식사 예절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되느니라. 부처는 이르셨느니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대의 몸을 기르지만 마음으로 삼키는 것은 그대의 성품을 기르느니라. 그러하니 그대는 음식 앞에서 마음을 다스리라. 눈앞에 맛을 좇다가 마음의 도를 잃지 말고 식사 시간을 오히려 수행의 시간으로 삼으라. 식사 도중에도 말을 줄이고 생각을 맑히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하느니라. 괜한 험담이나 세속의 시비를 밥상머리에서 나누게 되면 그 음식 또한 탁해지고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흐려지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성인은 밥상에서 입보다 귀를 열고 귀보다 마음을 낮추느니라. 가정 안의 밥상은 화합의 근본이요, 공동체의 밥상은 질서의 바탕이니 음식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존중이니라. 음식을 만든 이에게 감사하고 함께하는 이에게 양보하며 스스로의 행동을 성찰하는 자만이 비로소 참된 인간이라 할 수 있느니라. 한 사람이 밥을 먹는 방식은 그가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드러내며 결국 어떤 죽음을 맞이할지를 암시해 주기도 하느니라. 하루 세 번. 그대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이니라. 또한 음식은 그대의 마음을 따라 흡수되느니라. 불만과 짜증 속에 먹은 음식은 병이 되고 감사와 기쁨 속에 먹은 음식은 약이 되느니라. 그러하니 그대여, 밥을 먹기 전에 반드시 마음을 먼저 씻어야 하느니라. 그대는 물을 떠 마시기 전에 두 손을 모아 감사하듯이 밥 한 그릇에도 고개를 숙일 줄 아는 이가 되어야 하느니라. 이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수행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며 깨어있는 이 행위이니라. 밥을 먹고 나서는 그릇을 비우고 자리를 정돈하며 고요히 마음을 돌아보아야 하느니라. 그 한 끼가 그대를 길러주었음을 기억하고 다시 세상 속에 무수한 인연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 한 끼는 이미 그대의 수행이 되었느니라. 밥 먹는 일조차 성스럽게 여기는 자는 그 어떤 일도 경건하게 여길 수 있으며 그 어떤 자리에서도 무너짐 없이 살 수 있으니 식사야말로 수행의 뿌리요 인간됨이 시험대이니라. 그대여, 사람의 본성은 잔치의 자리보다 고요한 밥상에서 더 잘 드러나는 법이니라. 모두가 환호할 때는 누구나 웃을 수 있지만 밥 앞에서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는 흔치 않도다. 한 조각의 반찬을 남기지 않고 고르게 나누는 자는 삶의 무게를 아는 자요. 자신의 접시만 가득 채우는 이는 마음의 공허를 음식으로 채우려는 자니라. 이러한 이는 세속에 물들어 겉은 화려하나 속은 텅 비었으며 작은 그릇에 담긴 나물 한 줌을 소중히 여기는 이는 마음의 법을 간직한 자로서 세상의 부귀보다 청정한 인연을 더 귀히 여기느니라. 또한 식사 자리에 늦게 도착한 이를 위해 음식을 남겨두는 이는 겉으로는 말이 적지만 속에는 자비심이 깊은 자이며 자신이 배고픔을 참더라도 먼저 남을 챙기는 이는 진정수행의 뜻을 행하는 이니라. 허나 반대로 밥상 위에서 언성을 높이고 작은 실수를 지적하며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 음식을 탓하는 이들이 있으니 이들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먹는 것이요, 그대 스스로의 번뇌를 퍼먹는 것이니라. 그대여, 밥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인연을 나누고 마음을 섞는 일이며 하나의 수행이요, 하나의 법회이니라. 그러므로 그대는 밥상 앞에 앉을 때마다 자신의 마음을 먼저 씻고 음식과 함께 앉은 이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할 줄 알아야 하느니라. 말하노니 그대의 하루가 어지럽고 번잡하더라도 세 끼의 식사 시간만은 평화롭고 고요히 보내도록 하라. 그리하면 번뇌는 줄고 마음은 다시 중심을 잡게 되리라. 삶은 하루하루의 반복이요, 그 반복 안에서 깨어있는 자만이 수행을 완성할 수 있느니라. 밥을 먹는 일조차 수행이 되도록 사는 자는 마침내 세속에 살되 세속에 물들지 않고 중생과 어울리되 중생의 번뇌에 빠지지 않게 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오늘도 밥 한 그릇 앞에서 감사하라. 그대의 앞에 놓인 이 음식이 그대를 살리고 그대를 깨우며 그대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리라.